오늘 열린 제80주년 광복절 경축식, 여야 대표들을 포함해 각계 인사들이 대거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조국 윤미향 사면 반대라는 문구가 적힌 플래카드를 펼쳐들었습니다. 광복절 경축식 행사장에서 플래카드 시위를 벌인 겁니다. 현장에서는 자제를 요청했지만 안 의원은 시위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구호를 외치지는 않았지만 이 대통령의 발언에 객석에서 박수가 나오는 순간에도 홀로 서서 시위를 이어갔습니다.
별다른 혼란이 없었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잠깐 보시면 설명을 할 텐데요. 자, 당시에 저렇게 안철수 의원이 일어나서 항의를 하려고 하자 관계자로 보이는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별다른 물리적 제지는 없었습니다. 자, 이 때문에 윤 전 대통령 시절에 항의를 하다가 이른바 입틀막 당했던 저런 과잉 대응 상황이 다시 한번 소환이 됐고요. 뜻하지 않게 윤석열 정권의 저런 과거의 불통 사례들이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결과적으로 이재명 정부의 뭔가 다른 대처가 또 비교가 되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